우리 가족이 복을 누린다 라는 걸 우리가 뭘로 확인할 수 있을까요? 우리 가족이 마땅히 거할 수 있는 게 있고, 또 일할 수 있는 자리가 있고, 건강하고, 이렇게 지내는 게 우리에게 큰 복이겠죠. 더 많은 것들을 갖게 되는 것들, 또 많은 것들을 얻게 되는 것들, 이게 우리가 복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 세상 사람들이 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여러분 최고의 복이 뭘까요? 예수를 구세주로 믿는 것이다. 동의하신가요? 네. 예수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죄 용서함 받고 의로워지고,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잖아요. 예수 믿는 사람이 죽으면 어디 간가요? 천국에 가죠. 고린도후서 이제 내일 5장의 말씀 시작해 보면 우리가 천국에 간다는 그 말씀이 있어요. 더 놀라운 소식은 뭐냐면, 죽으면 천국 가는 정도가 아니라 예수 믿으면 예수 믿는 순간부터 천국이 시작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 안에서 계시니까. 제가 그 주변의 사람들한테 나눌 때 그런 이야기를 하거든요. 예수 믿는 게 믿으면 뭐가 가장 좋으냐? 뭐가 가장 좋으냐? 저도 그렇고 많은 사람들이 그런 이야기 하더라고요. 예수를 믿으면 믿을수록 뭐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시작되어진 게 너무 기쁘다. 예수 믿었을 때. 그러니까 죽으면 천국 간다. 이건 일어난 일이고 너무 중요한 일이잖아요. 만약에 죽은 뒤에 내가 지옥 간 다음에 그것만큼 불행한 일이 어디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지금은 너무 힘들고 어렵고 너무 불행한데 죽고 나서의 그 행복만 바라보고 산다면 그것도 너무 힘들잖아요. 근데 우리에게 천국이 지금부터 시작됐다라는 건 뭐냐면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되어졌다라는 거예요. 이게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이 어디 안에 거하십니까? 우리 안에 거하시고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셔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과 한 몸이 되었다, 연합이 되었다, 이런 이야기를 해요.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시작되어진 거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시작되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어디에 거하든지 무엇을 하든지 우리의 삶 안에서 천국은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런 은혜를 누리는 것을 싫어하는 존재가 있어요. 우리 4장 3절과 4절의 말씀을 보니까 만일 우리의 복음이 가리었으며 망하는 자들에게는 가리어진 것이라. 4절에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이건 사탄을 말하고 있어요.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사탄이 우리의 마음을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혼미하게 해서 그 그리스도의 영광의 광채가, 복음의 광채가 우리 안에 비치지 못하게 한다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예수님을 믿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눈을 가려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보여요. 귀를 닫아버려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안 들려요. 교회를 와도 설교를 시간을 하면 아, 목사님이 말하는구나, 이 정도 이야기에 그쳐버려요. 하나님이 목사님을 통해 말하고 있구나. 어떤 지체하고 같이 함께 나눔을 갖는데, 성경을 같이 펼쳐서 보는데 글로밖에 들리지 않고 그 사람의 소리밖에 들리지 않아요. 이게 누가 우리를 계속 이렇게 들리지 못하게 하고 보지 못하게 하는 걸까요? 사탄이. 왜냐하면 우리가 보기 시작하고요, 들리기 시작하는 순간에 우리의 삶에 기적이 일어나거든요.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한 자마다 구원을 얻으리라. 믿지 않는 자가요, 믿어지는 역사가 일어나요. 믿는 자들이요, 하나님이 보기 시작하고 들리기 시작하면서 믿음이 더욱 강화돼요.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작년 2024년 5월 18일 날과 2025년 5월 18일 날 이렇게 비춰봤을 때 여러분은 어떤 것 같아요? 더 잘 들린 것 같아요? 더 많이 보여진 것 같은가요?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데 성령이 거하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거든요. 근데 우리가 1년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만약에 하나님이 보여주신 그 믿음의 세계들, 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지 않고 보여지지 않다면, 희미하게 느껴진다면, 그거 누가 역사하고 있는 거 우리 삶 안에서? 사탄이 역사하고 있는 거죠. 못 믿게 하는 거. 못 듣게 하는 거죠. 못 듣게 해서, 못 보게 해서 못 믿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은혜를 누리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다시 쉽게 말하면 지금 이곳에서 임하는 천국을 경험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믿어도 또 힘들어. 1년이 지나는데 힘들어. 힘들어. 왜 이렇게 힘들어? 예. 우리의 삶 안에 얼마나 이 방해꾼들이 많은지 몰라요. 근데 그 방해꾼을 조종하는 이가 누구예요? 사탄이죠. 바쁘게 만들죠. 분주하게 만들어요.
무료함들 갖게 하고 기대가 없어요. 교회를 다녀도 기대감이 없어요. 근데 우리 믿지 않는 우리 가정이나 믿지 않는 사람들이 교회에 왔을 때 이게 제일 힘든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기대감이 없잖아요. 믿음이 없으니까. 근데 또 어려운 게 뭐냐면 어렵게 교회로 왔어요. 그날따라 이게 설교가 막 헌금 설교가 나왔다는지 뭐 그런 이야기 많이 들었죠. 헌금 설교 나와가 시험 들었다고. 그 사람 시험 들었대요. 그리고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 소리가 안 들리는 사람 전혀 안 들려요. 근데 그런 소리가 유독 크게 들리는 사람은 너무 크게 들려요. 근데 그게 이제 돈 때문에 무슨 상처가 있거나 이런 사람들이 있거나 뭐 전에 다니던 교회에서 뭐 어떤 어려움들이 있었거나 뭐 이런 가지가 작용을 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 오늘 큰 실망감은 그 다음 주에 발걸음을 멈춰버려요. 안 간다. 나 교회 안 가. 그리고 너무 딱딱해. 지루해. 일어서라, 앉아라, 기도해라, 아멘하고 막 옆에서 아무것도 모르겠는 막 아멘하고 막 옆에서 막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막 인사하고 얼굴 보고 알지도 못하는 막 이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어떻게 해요? 힘들어요. 이런 게. 누가 우리의 마음을 그렇게 계속 그렇게 힘들게 하는 거예요. 사탄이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도록 우리가 지정의로 반응하는 거잖아요. 지성으로, 그리고 감정으로, 의지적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반응하는데 우리를 어떻게 하는 거예요? 계속 방해하는 거예요. 듣지 못하게 하고, 느끼지 못하게 하고, 살아가지 못하겠도록 방해한다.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한다. 제가 그런 표현을 쓰잖아요. 여기 우리가 여러분 검정선으로 천으로 다 가렸으면 아무것도 비칠 리 없어요. 불도 다 꺼버리면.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면 이제 조금 그 어두운 천에서 탁 살짝 열었더니 빛이 확 들어오잖아요. 근데 사탄이 어떻게 하냐면 확 막아버려요. 막아버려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못 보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그 방해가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우리가 그러나 우리에게 소망은 뭐냐면 우리에게 주님이 찾아오셨다라는 거예요. 그죠? 우리에게 빛을 비춰주셨다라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저는 우리가 이렇게 그 은혜를 입었는데 그럼 우리가 우리의 가정을 변화시키고 우리 공동체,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이 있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있는 것 같아요. 4장 5절은요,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이고요. 4장 6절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4장 5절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네, 우리 화면에 계속 놔두고 계시죠? 네. 우리가 해야 되는 게 뭐예요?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다 그런 거죠. 우리를 전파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 초지동산교회가 이렇게 막 많은 사람들이 교회로 오잖아요. 우리를 전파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의 가정을 온전히 세우고 싶잖아요. 여러분을 전파하는 게 아니에요. 나를 봐라. 그게 아니잖아요. 그죠? 누구를 전파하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여기서부터 시작돼야 되거든요. 예수님이, 아니, 그리스도가 되신다. 그런데 주가 되신다. 이건 놀라운 표현이에요. 4절에서 예수님을 누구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형상이다 이야기했잖아요. 4절에서는. 하나님의 형상이다. 이건 뭐냐면 예수님은 여러 인간 중에 한 명이 아니에요. 뭐 4대 성인 중에 한 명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누구냐? 4절의 말씀을 이렇게 비춰보면 어떤 겁니까? 세상을 창조하시고 세상을 보존하시고 세상을 다스리시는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 중에 한 분이에요. 동의하신가요? 네. 근데 오늘 고린도후서 4장 4절에 5절에서는 뭐라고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그리스도라 이야기하잖아요. 그리스도. 그리스도라는 것은 뭐냐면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온 메시아라는 거예요. 메시아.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분이에요. 그러면서 또 우리에게 뭐라고요? 예수의 주 되신 것과 우리에게 주인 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전에 우리는 우리의 주인이 누구였어요? 전에 우리의 주인이 사탄이었잖아요. 전에 우리는 여러분 죄의 종이었어요. 성경이 말해요. 우리는 전에 죄의 종이었다. 죽음의 종이었어요. 죽음 아래 같이 살았잖아요. 사탄의 종이었어요. 마귀가 주는 그 저급한 것들을 우리가 붙잡고 사는 사람들이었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누구의 종이 되는 거예요? 예수가 우리가 주가 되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의 종이 되는 거죠. 그죠? 우리의 신분을 바꿔버렸어요. 우리의 거하는 것을 바뀌어버렸어요. 주님이 값을 지불하셨다고 이야기를 해요. 그 종 아래에 있는 우리를 값을 지불하셔서 우리를 어떻게 해요? 사셨다 이야기를 하잖아요. 고린도전서는 우리는 그의 것이라 이야기하면서 3장과 6장의 고린도전서에 가보면 우리는 주님의 것이라고 해요. 값으로 샀다 이야기해요. 값으로 샀다. 그러니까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예요? 하나님의 형상이시고 하나님이시고 그런 우리의 메시아 그리스도이시고 우리의 주인 되신다는 거예요.
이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거예요. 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어떻게 하는 겁니까? 알리는 거죠. 예수님 믿어야 된다. 예수님을 믿어야지만이 네가 죄에서, 죽음에서, 사탄의 그늘에서 벗어날 수 있다. 네가 예수님을 믿어야지 예수님과 함께 살 수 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메시아다. 그가 구원자다. 우리 가정의 구원자다. 여러분, 우리 가정을 세워가기 위해서 항상 선포해야 될 게 말한 게 그거예요. 우리 가정을 구원하실 분이시는 예수 그리스도다. 우리는 그분을 믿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5절의 말씀에 보면 이야기를 해요. 우리가 우리를 전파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우리 가정에서 우리 믿지 않는 우리 부모들, 믿지 않는 자녀들, 형제를 구원할 때에요. 그러니까 우리 이런 생각하거든요. 여러분, 그럴 때 많이 있죠. 내가 지금 사는 게 이 모양인데, 그죠? 직장도 변변치 않고 몸도 약하고, 이건 전제가 뭐가 깔려있냐? 나를 좀 전화하려고 하는 그게 깔려있어요. 그런데 내가 좀 직장도 좀 돈도 다니고 좀 건강하고, 그죠? 그리고 이런 게 또 있죠. 막 성품도 좀 더 좋아지면, 왜냐하면 나보고 안 믿을 것 같거든요. 그죠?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자꾸 우리를 전파하려고 해요. 아니에요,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 직장 안 다니는 사람은 전도하지 말아야 돼요? 그러면 월급이, 연봉이 낮으면 전도하지 말아야 돼요. 우리 가정 중에 자녀들, 형제 중에 사남매가 있는데 내가 제일 못 살아. 그러니까 예수 믿어도 제일 못 사는 것 같으니까 나는 조금 잘 살아지면 복음 전해야 될까요? 아니죠, 그죠? 우리가 우리를 전파하는 게 아니에요. 누구를 전파하는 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주 되신 것을 전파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하는 건 뭐냐면 예수를 위하여 우리는 너희의 뭔 된 것을 전파한다? 종된 것을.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냐면요, 철저하게 낮아지는 자세로, 섬기는 자세로. 우리가 여러분 이제 예수님의 종이 되었잖아요. 우리의 주인이 바뀌었거든요. 그런데 오늘 이 사도 바울이 뭐라 하냐면 이제 또 너희의 종이 된다라는 이 표현을 쓰고 있어요. 이거를 이제 뭐라고 하냐면 반납한 자유라고 해요. 내가 자유해졌잖아요. 종에서, 종의 위치에서. 그런데 왜 종이 되었냐? 누군가를 구원하기 위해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9장에서 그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음식 가지고 논쟁이 생기니까 내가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안 먹겠다라는 거예요. 다시는 먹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내가 자유하게 먹을 수 있어요. 내가 자유하게 살 수 있어요. 말하고 행동하고 다 살 수 있어요. 이제는 예수님 안에서 다 자유해졌으니까. 그런데 누군가를 구원하기 위해서, 유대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유대인처럼 되고, 율법 없는 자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율법 없는 자 같은 모양이 된다. 이런 표현을 쓰잖아요. 그죠? 이걸 뭐냐면 반납한 자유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면 나는 자유하지 않냐? 이게 아니죠. 더 큰 자유가 임해요. 여러분 알잖아요. 내가 자유하게 살고 싶었는데 누군가를 정말 누군가 때문에 내가 참고 나의 권리를 쓰지 않고 내가 그냥 침묵하고 그 자리에 섬겨 있는데 그때 마지막에서 오는 그 짜릿한 자유 아시죠? 잘했다. 그 사람이 변화된 걸 보면서. 그죠? 잘했다. 참기를 잘했다. 나도 한 소리 하고 싶었는데. 나도 내 거 이걸 다 주장하고 싶었는데 주장하지 않았어요. 왜? 나는 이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종이 되기로 작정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뭐 여러 가지 스펙과 자리와 이런 것들로 복음이 전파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주 되신다는 걸 선포하고 우리는 뭐예요? 철저하게 그 사람들 속에 종이 되어지면 그 사람 속에 뭐가 임하는 거예요? 복음이 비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커튼을 확 걷어버리면 빛이 들어온다는 거잖아요. 근데 커튼을 걷으면 예수님이 빛이 임하거든요. 근데 우리가 완전히 종된 자세로 엎드려 버리면 어떻게 해요? 내가 사실은 여러분 커튼을 걸었는데 내가 가리고 있을지 몰라요. 근데 내가 가리고 있어요. 근데 나는 또 다른 모습으로, 나는 뭔가 이렇게 좀 괜찮아진 모습으로 해갖고 그때 내가 보여주려고 할 때가 있어요. 복음의 빛이 비치려고 하는데 내가 가리고 나서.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철저하게 종된 모습으로 우리가 낮춰지면 우리를 통해 사람들에게 복음이 흘러가는 거잖아요. 우리는 십자가를 전하는 사람들이잖아요. 우리 화려한 어떤 그 왕자, 보좌, 이 이야기로 알려주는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그죠? 그런데 십자가를 알려주다 보니까 더 큰 하나님의 영광이 있다라는 것을 사람들이 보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여러분 철저하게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돼요? 종된 모습으로 살아야 된다. 예수님이 보여줬잖아요. 빌립보서에서 그런 이야기 하죠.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그래서 여러분 어떤 일을 이루셨습니까? 죽기까지 낮아지심으로 말미암아 죽음 아래 있는 인간을 구원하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 가정, 믿지 않는 우리 가정 구원을 어떻게 이룬다라는 거예요? 죽기까지 낮아졌을 때 그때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천국은 죽어서 가는 거지만 구원은 여러분 우리가 완전한 구원은 죽어서 이루어지는 거죠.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나냐? 천국이 제가 믿는 순간부터 이루어진다고 했잖아요. 우리가 철저하게 낮아지잖아요. 그러면 천국이 지금부터 임해지는데 그 철저하게 낮아지는 그 공동체 사람들 속에서 사람들이 와, 와, 이게 바로 천국이구나. 이게 바로 하나님 나라구나. 라는 걸 느끼게 되는 거예요. 느끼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여러분 자꾸 주님을 전하고요. 주님 앞에 우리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철저하게 나는 종입니다. 나는 종입니다. 이런 마음으로 서야 돼요. 그러면 우리 가정 변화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 직장 변화되는 거예요. 종이 필요한 거예요. 이 시대는 여러분 하나님의 종들이 필요한 거예요. 종이 필요한 거예요. 우리 가정이 변화되지 않는 거는 왜 우리 부부 사이에는 이렇게 변화되지 않을까요? 결혼 생활을 그렇게 했는데 왜 우리는 부모님과의 관계가 이렇게 교회를 다니는데 변화되지 않을 걸까요? 예수님이 주되심을 선포하지 않는 거고요. 그리고 우리 철저하게 예수님 안에서 서로가 종이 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천국이 못 경험하는 거예요. 너무 중요한 거예요. 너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고린도후서요. 4장 5절만 붙잡고 가면 인생 우리 흔히 하는 시체말로 대박납니다. 이게 우리 인생의 중요한 키거든요. 4장 5절은요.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면요. 4장 6절은 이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6절 읽어볼까요? 시작.
어두운 데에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에 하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네, 어떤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어두운 데 빛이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 이게 이야기가 창세기 1장에 나오는 거잖아요. 빛이 있으라 이야기했잖아요. 혼돈의 세계 속에서. 그 하나님이 이제 사람들에게 빛을 비추겠다는 거예요. 왜 그 전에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사람들이 죄로 타락해지는 바람에 하나님의 빛을 볼 수 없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시겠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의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신다라는 거예요. 창세기 1장의 역사가 지금 오늘 내 안에서, 우리 가정에서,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일은 뭐냐? 오전에 우리가 주 되신 것을 전파하고요. 예수가. 그리고 우리가 종된 삶을 살았을 때 하나님이 빛을 비추겠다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하신 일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그런 표현을 쓰잖아요. 하나님이 전적으로 일하시거든요. 이 일을 하셔요. 그런데 우리가 이 일을 하시도록 전적으로 참여하는 거예요. 전적으로 참여하는 일이 뭐예요? 예수님은 주가 되십니다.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 쉽게 한 말하면 그거예요. 예수님밖에 없어요. 우리 가정의 소망, 우리 인류의 소망, 우리 교회의 소망, 우리 가정의 소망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이걸 선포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는 예수님 알려준, 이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고, 이 예수님이 선포되는 것이에요. 목사가 해야 될 일은 그거예요. 그리고 해야 될 일이 뭐예요? 우리 철저하게 종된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할까요? 이 전적으로 일하심 속에 각 사람 속에 마음을 비추시는 그 마음을 열어서 온 세상에 창조해 주시고 구원자이신 그 하나님의 손길들, 하나님은 살아계시다는 그 숨결들을 우리가 어떻게 해요? 느끼는 거예요. 보는 거예요. 경험하는 거예요.
그런 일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4장 7절은요. 여러분 많이 들었던 말씀이죠. 예수 믿는 사람이 어떤 축복을 갖는지를 알려주는 말씀이죠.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함이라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우리는 누구예요? 오늘 7절의 말씀을 보니까 질그릇이라고 이야기하죠. 질그릇이라는 것은 볼품이 없는 그릇이고 깨지기 쉬운 그릇이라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우리는 연약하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 이 연약한 이 인생에 복음의 빛이 비침으로 말미암아 뭘 갖게 됐어요? 보배가 갖게 된 거예요. 보배를. 아, 너무 은혜죠. 제가 예전에 그런 표현을 들었어요. 금으로 된 단지 이야기를 어떤 분이 이야기해 주더라고요. 금단지에 꿀을 담으면 그건 여러분 금단지예요, 꿀단지예요? 꿀단지죠. 꿀이 담겼으니까. 누가 사람들이 보면 이걸 뭐라고 해요? 꿀단지라고 얘기하잖아요. 금으로 된 단지에 된장을 담으면 뭐라고 얘기해요? 이건 된장 단지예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에 비춰서 이제 질그릇, 볼품없고 깨지기 쉬운 이 그릇에 만약에 보물을 담았다. 그러면 이건 무슨 단지가 되는 거예요? 보물단지가 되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우리에게 중요한 이야기예요. 우리가 여러분, 우리는 볼품 없어요. 우리 가정은. 내 인생을 바라보면 볼품 없죠. 다른 사람들하고 비교 상품으로 진열한다면 저 안 고를걸요. 그죠? 그렇잖아요. 상품으로 보면. 그런데 여러분, 나는 연약하지만 나는 부족하지만 내 안에 뭐가 담겨 있어요? 보배가 담겨 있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나를 볼 때는 나를 뭐로 바라보는 거예요? 보물단지로 바라보는 거예요. 보배가 담긴 사람이에요. 여러분, 나는 보배가 있는 사람이에요. 보배가. 어마어마한 거죠. 예수 믿는 것, 여러분, 예수 믿는 건 이런 거거든요. 이게 예수 믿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이야기해요. 막 예수 믿으면 우리는 질그릇이 뭔가 변화된 거라는 생각이 든 거예요. 금단지로. 그러니까 이제 이런 논리에 빠지다 보면 갑자기 모순이 생겨요. 왜? 예수 믿었는데 우리 가정은 가난해? 예수 믿었는데 나는 왜 이렇게 결혼도 안 해? 예수 믿었는데 난 이렇게 아파. 무슨 말이냐면 이 질그릇 같은 내가 뭔가 은그릇이 되고 금그릇이 될 거라고 생각했었어요.
우리 이런 논리에 많이 빠지잖아요. 그러니까 모순이 생기니까 힘든 거예요. 예수 믿어도 나는 뭔가 이렇게 뭔가 높은 자리에 가지도 않고 맨날 가난하고 맨날 그 일이 반복이야. 힘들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에 비춰보면 우리가 질그릇이 금그릇이 된다는 이야기가 아니잖아요. 우리가 뭘 가졌다는 거예요? 보배를 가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함이라. 이게 우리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자랑이 되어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나는 우리 사람들한테 이야기해서 나는요, 참 사실 뭐 별품 없어요. 난 부족해요. 난 좀 못생겼어요. 나는 뭐 가진 게 별로 없어요. 근데요, 저 예수 가진 사람이에요. 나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라고요. 예수님이 나를 값으로 주고 사셨어요. 나는 예수님 짜리예요. 이런 이야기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이 그런 사람을 보고 뭐라 할까요? 처음에는 눈이 가려졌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 한 거 보면 아이고, 저 쓸데없는 이야기. 그런데 여러분, 너무 당당하고 그런 속에 너무 자신감 있게 살고 그걸 누리고 살면 사람들 안에서 저렇게 마음을 살게 하는 이가 힘이 뭘까라는 소망이 생기는 거예요. 우리는 여러분 이런 관점으로 삶을 살아야 되거든요. 예수님이 우리의 자랑이다. 예수님이 우리의 능력이다. 내 안에 계신. 이렇게 살면 삶은 너무나 행복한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그러면 여러분 나는 막 계속 가난한 이런 의미가 아니죠. 그죠? 예수님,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이 나를 부유하게 하시고요. 필요할 때 쓸 것을 주시고요. 그리고 나누기도 하시고, 그리고 그 안에서 소소한 것들로 그 행복을 누리게 하시고요. 사소한 것들을 나누면서 사람들에게 행복을 나눠주기도 하시는 그 내 안에 계신 주님의 그 일하심들을 많이 경험하게 되거든요. 저는 우리 이제 가정의 달을 맞아서 마지막으로 권면한다면 뭐냐면, 우리가 예수 믿는 것이 우리에게 최고의 기쁨이 돼야 된다. 우리 가정에 예수님이 전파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래서 예수님이 주가 되어지고, 그리고 예수님 때문에 우리 모두가 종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우리는 모두는 종입니다. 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 자랑은 뭐예요? 예수님 우리 보배입니다. 보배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 가정은 행복한가요? 안 행복할까요? 완전 행복합니다. 완전 행복해요. 이게 깨지니까 안 행복한 거예요. 이거 깨지니까. 내 인생, 여러분 나는 예수 믿었다. 내 예수님이 내가 주가 되셨고 나는 예수님의 종이 되었고 예수님 때문에 종이 되었고 나는 그 예수님이 나의 보배다. 그러면 내 인생은 완전 행복한 거예요. 우리 교회들은 그런 가치와 그런 마음으로 살면 우리 교회는 행복할까요? 안 행복할까요? 행복한 거예요. 근데 이게 사라지니까 힘든 거예요. 뭐가 없다고.
뭐가 안 된다고. 철저하게 우리가 예수님으로 우리가 낮아져서 예수님으로 살아가는 삶, 예수님 때문에 행복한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